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오메가엑스 데뷔 쇼케이스의 진행을 맡을 YTN 기상캐스터 홍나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6월의 마지막 날이죠. 요즘 날씨가 참 요란합니다. 소나기 소식이 잦아서 오늘도 이곳에 오시느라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오늘 함께 자리를 빛내주시려고 먼 발걸음 해주신 모든 기자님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 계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먼저 저희가 간단하게 쇼케이스 식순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성 순간부터 또 데뷔 직전까지 남다른 스케일의 활약을 펼치면서 데뷔의 기대감을 높인 오메가엑스의 포토타임을 먼저 시작으로 저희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자님들께 최초로 공개하는 타이틀곡이죠. VAMOS의 뮤직비디오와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앨범 소개 및 또 질의응답 순으로 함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데뷔 전 다채로운 트레일러와 티저, 또 광고 모델, 홍보대사 임명 등 이례적으로 또 공격적인 행보로 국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대형 신인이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오메가엑스 멤버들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메가엑스 앞으로 나와주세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의 맏형이죠. 매력적인 보컬을 가진 재한 씨인데요. 네, 지금 중앙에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중앙 그리고 왼쪽을 향해서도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에게 포즈 취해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으로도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멤버, 네, 휘찬님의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고요. 네, 오늘 화려한 의상이 너무나도 돋보입니다. 네, 촬영 부탁드립니다. 정중앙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정직한 포즈를 취하고 계시는데 네, 조금 더 사랑스럽게 포즈 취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반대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네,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세 번째 멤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세 번째는 세빈님 나와주셔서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붉은색의 자켓이 너무 강렬하네요. 정말 포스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여기가 무대가 아니고 화보 촬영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포즈 잘 취해주고 계시는데, 네, 왼쪽을 향해서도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라고요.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정말 예쁘게 찍어주셔서 예쁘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네 번째 멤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겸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당한 발걸음이 돋보이네요. 네, 그럼 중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멤버들이 얼마나 오늘 이 순간을 기다렸는지 눈에 바로 보이네요. 네. 이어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네. 공손한 손까지 <laughs> 너무 매너가 있습니다. 네. 네, 이어서 다섯 번째 멤버 태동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가 정말 떨릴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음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지금 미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쁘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왼쪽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스러운 포즈에다가 멋스러운 포즈까지 정말 각오가 단단한 것 같습니다. 다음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네, 그럼 이어서 저희가 여섯 번째 멤버 만나보도록 할게요. 젠님 나와주세요. 네. 네. 붉은색 자켓에 또 붉은색 머리까지 너무나도 오묘한 매력이 풍겨지고 있는데요. 멋있게 사진 촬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왼쪽으로도 포즈 취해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포즈 부탁드립니다. 와우, 멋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제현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현님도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걸음걸이부터가 남다르네요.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All red 수트가 정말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네, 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포즈 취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오른쪽에 계신 분들께도 멋스러운 표정 그리고 또 사랑스러운 포즈도 취해주세요. 네. 네, 그럼 이어서 저희 또 다음 멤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빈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귀엽게 V 표시해주시고, 네. 네, 다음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포즈 취해주세요. 이어서 오른쪽에 계신 분들께도 또 사랑스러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그러면은 저희 정훈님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저 오메가엑스의 저 시그니처 포즈, 멋있습니다. 이어서 다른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아하, O와 X군요. 네. 이어서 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한 가지 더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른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반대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어서 저희 다음 멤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혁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 포즈 취해주세요. 네, 시크한 매력이 돋보이는데요. 이어서 조금 더 사랑스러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반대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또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이어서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예쁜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저희 마지막 멤버죠. 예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사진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찬님, 우리 막내죠.
네, 오메가X의 시그니처 포즈까지. 네. 또 다른 포즈도 있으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과감한 포즈까지. 네. 이어서 왼쪽에 계신 기자님께도 포즈 취해주시고요. 네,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네.